역사적으로 존재했던 문명의 수준보다 한참 높은 수준의 물건이나 인간시대 이전의 인간의 흔적을 우리는 오파츠라고 부릅니다. 오파츠는 주류 역사학계나 과학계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단어로 보통 창조론자들이나 비주류 과학계에서 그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서 인용하거나 시간여행, 고대 진보 문명 등에 관한 주장의 근거로도 사용됩니다. 오늘은 인류리셋 혹은 고대 문명의 진보된 기술의 증거가 될지도 모르는 몇 가지 오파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미국 텍사스주의 소도시 런던의 레드클리크 지역을 산책하고 있었던 막스한과 그의 아내는 우연히 특이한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고대의 암석으로 보이는 곳에서 튀어나온 나무 조각을 발견했는데요. 부부는 나무가 박힌 돌 부분을 떼어내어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십 년이 지난 후 그들의 아들 맥스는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보기 위해 그 바위를 부수었습니다. 거기서 나온 것은 놀랍게도 망치였습니다. 게다가 그 망치의 형태는 굉장히 현대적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망치의 크기는 머리의 길이가 약 육 인치, 지름이 일 인치였으며 그 크기로 미루어 봤을 때 큰 규모의 작업보다는 섬세한 작업에 사용되는 망치로 추정했습니다. 그 망치는 미국 출신의 창조론자 칼 바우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칼 바우는 이 망치를 구입하여 그의 창조증거 박물관에 수집품으로 보관하게 됩니다. 그리고 칼 바우는 이 망치를 근거로 자신이 주장하는 창조론의 근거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실제로 그 망치가 박혀있던 암석은 지금으로부터 일억 사천만 년 전인 백악기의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칼 바우가 주장하는 바가 사실이라면 고대 인류는 어쩌면 공룡과 공존하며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오 년 존 콜이라는 지질학자는 이 런던 해머가 실제로는 지금으로부터 일, 이백 년 전 누군가가 암석지층에 떨어뜨려 석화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암석층의 틈 사이에 떨어진 망치가 화학적 용해작용을 통해 땅속에 그대로 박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제일 정확한 것은 망치 자루의 탄소연대 측정을 하는 방법이지만 칼 바우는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또한 창조론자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정확한 과학적 근거가 존재하지 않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킴바야 문명은 기원전 천 년부터 천오백오십 년까지 현재의 콜롬비아 안데스 지역에서 번성했던 문명입니다. 특히 킴바야 문명은 금으로 된 장신구, 도자기 등 금세공 기술로 가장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십육 세기 스페인 정복자들로 인해 쇠퇴했으나 그들의 유산은 여러 유적지와 박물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팔 세기 중반 이 킴바야 문명의 유적에서 이상한 황금 유물이 발견됩니다. 그 형태는 길이 육 센티미터, 폭 오 센티미터, 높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누가 봐도 비행기의 형태를 띠는 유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장식품은 보통 동물이나 곤충을 모티브로 하여 제작되기 마련인데 신기한 점은 날개로 추정되는 부위가 동체의 하부에 달려 있었다는 점입니다.
항공역학적으로도 비행기의 형태와 너무 닮아 있었기 때문에 몇몇 학자들은 이러한 형태를 토대로 이 당시에 하늘을 날아다니는 무언가가 있었던 것은 아닌가 라는 가설을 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비행기와 유사하기는 하나 제트 엔진이 없으면 날 수 없는 형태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떠한 동물을 모티브로 제작된 것이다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가장 설득력 있는 주장은 남미에 서식하는 물고기 중 하나인 프레코를 모티브로 제작된 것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종류가 다양하기는 하나 전체적인 형태는 유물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추측 역시 아직까지는 가설에 불과하고 이를 뒷받침해줄 과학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미스테리로 남아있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도체스터에 있는 미팅하우스 언덕의 한 광산에서 일하던 인부들은 바위를 해체하는 작업을 하던 중 신비한 물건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조각으로 나뉘어진 금속 항아리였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에 따르면 두 개의 조각이 폭발에 의해 내던져진 부스러기 사이에서 발견되었다라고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항아리가 묻혀있던 암석층이었습니다. 이 항아리가 나온 곳인 역암층은 약 오억 칠천만 년과 오억 구천삼백만 년 전 에디아카라기로 추정하고 있는 지층으로서 항아리와 같은 물체가 있을 수 없는 시기였습니다. 미국의 창조론자인 마이클 크레모는 포비든 히스토리라는 책에서 이 도체스터 단지를 육억 년 이전에 존재한 북미 금속예술 노동자의 증거라고 주장하기도 했고, 어떤 창조론자들은 대홍수 이전에 있었던 고대 문명에 대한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류 고고학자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 도체스터 단지가 에디아카라기의 것도 아니고 고대 문명의 것도 아닌 단순한 역사적인 인공물이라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그 단지의 형태가 천팔백삼십 년에서 천팔백팔십 년 사이 인도에서 인기 있었던 물담배 때의 사진과 거의 똑같다는 점과 천구백칠십팔 년 미국의 작가 브래드 스타이거가 우리 이전의 세계에 게재한 도체스터 단지라고 주장하는 사진에는 파괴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주류학자들의 주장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도체스터 단지의 연대 측정을 해본다면 의문이 풀리겠지만 공교롭게도 단지의 소유주로 알려져 있던 밀튼 스완슨이라는 남성은 이천오 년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단지의 행방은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